나한테 관심 있어요?
아니요.
나도요. 그래서 하는 말인데 아프리카 같이 안 갈래요?
왜요?
돈이 없어요.
나도 없어요.
안 되겠네 그럼. 하여간 전쟁이 문제야.
혼잣말인 거죠?
너무 웃기지 않아? 전쟁이라는 게 상대의 의지를 강제해서 뭔가 득을 취하려고 하는 건데, 아니 미래를 파괴하면서까지 얻어서 뭐하게 미친놈. 한국전쟁 알지?
한국 사람이니까요.
그 김일성이 전쟁고아 수천 명을 동유럽 사회주의 동맹국들한테 보냈단 말이야. 그 거기서 잘 살았습니다. 그러면 좋은데 그렇게 잘 살았을까? 아니지. 전쟁 끝나고 다시 돌아갔어. 그 보내서 갔을까? 아니지. 불려서 갔어. 그 북한이 인도적인 차원의 결정으로 뭐 걔네들을 다시 찾아갔을까?
아니지. 전후보관에 필요한 인력으로 배치했겠죠?
그렇지. 아휴, 죄 없는 애들이 탄광으로 끌려갔는지 해외로 팔려갔는지 아무도 몰라. <clears throat> 그런 거 누가 다큐로 만들어주면 좋겠다. <clears throat>